서론을 처음 작성하실 때 우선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행연구를 많이 읽으라고 하니까 선행연구를 읽으면서 어떻게 읽어서 어떻게 써야 될지를 모르니까 이렇게 쌓아놓고 읽으면서 전체를 다 읽고 바로바로 서론을 비슷하게 통과된 논문이니까 비슷하게 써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모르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다 보면 한 문단 단위로 짜집기도 되지만 그게 또 비의도적인 표절도 될 수 있고 서론의 체계나 틀을 갖춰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연구 계획서를 활용을 해서 저희가 샘플도 드리지만 서론의 체계에 맞게 일단 선행연구를 읽고 연구계획서 샘플에 맞춰서 뼈대를 먼저 짜야 됩니다. 서술식으로 쓰는 게 아니라 일단 개조식으로 우리가 보고자 하는 주제 관련해서 아까 얘기했던 사회적인 상황과 트렌드가 어떻고 이슈가 어떤 게 이슈가 되고 있어서 어떤 분석이 왜 필요한지를 연구 필요성을 나타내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 제기 연구 배경이란 건 연구 필요성을 도출하기 위한 질문을, 연구 질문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던져주고, 물론 그 질문을 던질 때 그냥 막연한 두리뭉실한 얘기보다는 이제 통계 자료나 또는 그 학자들의 주장이나 선행 연구에서 언급했던 그런 객관적인 근거가 있는 자료들을 제시하면서 사회적 이슈가 이런 게 되고 있고 트렌드가 이렇다, 이런 식으로 연구 질문을 던져서, 그래서 아까 마케팅 기업별로 마케팅 전략을 업종별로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한번 실증 분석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구 필요성을 도출하고, 그 다음에 필요성이 나오면 그 우리 주제 관련한 선행연구 흐름과 한계를 스터디를 해줘야 됩니다. 언급을 해줘야 됩니다. 그 선행연구를 요약하고 스터디하라는 것도 특히 2장 이론적 배경 literature review에 보면 선행연구 검토하라 그러니까 홍길동 몇 년 논문은 뭐라 돼 있고 김길동 몇 년 논문 뭐라 돼 있고 막 나열돼 있어요. 통과된 논문들도. 그렇게 나열을 하라는 게 누구 거는 써주고 누구 거는 안 써주고 그런 나열이 아니라 선행연구 검토하라는 취지는 선행연구가 주로 어떤 식으로 연구가 돼 있고 흐름과 경향을 파악을 해서 또 방법론을 어떤 걸 써서 어떤 분석을 주로 했더라. 이런 흐름과 경향을 파악해서 우리 논문은 학문적 발전, 뭘 좁혀서 범위를 좁혀서 좀 깊이 있게 분석을 한다든가 아니면 다른 관점에서 새롭게 새로운 implication을 도출해 본다든가 학문적인 contribution, 의의가 있어야 됩니다. 학술적 의의가. 그래서 선행연구 검토하라는 건 선행연구 흐름이 이렇게 주로 연구가 되고 있었는데 우리 연구는 그걸 디벨롭 시켜서 이런 차별성을 가지고 이렇게 연구를 했다. 이런 의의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검토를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선행연구의 흐름을 언급을 해주고 그 흐름에 따라서 우리 연구의 의의와 차별성을 기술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 연구 질문, 문제 제기와 연구 필요성, 선행연구 흐름과 한계, 우리 연구 차별성 의의가 도출이 됐으면 차별성과 또 연구 목적과는 굉장히 다른 부분입니다. 그런데 혼자 쓴 글들을 보면 이게 차별성인지 목적인지, 특히 박사 논문들도 이렇게 통과된 논문들도 읽어보면 더러 막 혼재돼 있습니다. 차별성인지 목적인지 구별도 안 되고, 그런데 차별성은 선행연구와 상대적인 의의, 학문적 발전 이런 게 무엇인지를 제시해주고, 그걸 위해서 우리 연구 목적이란 건 아까 우리가 던졌던 연구 질문과 연구 필요성에 따라서 구체적으로 어떤 걸 분석할 거고 어떤 걸 이론적 고찰해서 어떤 걸 분석하겠다. 구체적인 팩트, 이게 연구 목적이 됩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구체적으로 진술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목적까지 하는 데 있어서 분석 관점이 명확히 드러나야 된다는 건 당연하겠죠.